이번에도 진짜로 좋은 템을 하나 찾았습니다. 요즘 레이드 탐의 화신이나 피케이에서 명중률이 정말로 중요해졌죠. 도적 같은 경우에는 심류가 명중률이 기본으로 삼십삼이 달려있어서 좋은데, 타직업 같은 경우에는 명중률이 높은 템이 거의 없습니다. 용마 제구검을 봐도 명중이 삼, 용랑 제구봉을 봐도 명중이 삼, 굉장히 낮죠. 그래서 전직업 아이템 중에 명중률이 진짜 높은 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저 혼자 꿀 빨려고 한 건데 최초로 공개하는 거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뭐냐면 환웅천궁 구각입니다. 명중이 무려 십구나 달려있죠. 가격도 싸요. 그리고 요즘 방관방무도 매우 중요한데 방관방무도 높은 수치로 달려있습니다. 깨알로 명중 회피도 달려있고요. 이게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또 뭐가 좋냐 하면 상대방을 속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궁사 두 명이 서 있죠. 근데 알고 보니 한 명은 전사, 한 명은 차사네요. 저도 속았습니다. 직접 실험을 해볼게요. 먼저 전사로 궁사인 척 툭툭 쳐줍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방심했을 때 무장해제를 날려줍니다. 차사도 마찬가지로 궁사인 척 상대방을 툭툭 쳐주다가 차사의 기술 살극으로 적을 죽여줍니다. 개쩔죠? 자, 그래서 환웅천궁을 드는 순간 차사는 그냥 차사가 아니라 궁차사가 되는 거고, 전사도 전사가 아니라 궁전사가 되는 겁니다. 두 개의 직업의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궁사한테도 정말 좋은 게 아까도 말했지만은 방관 방무가 높고 한 벌 네 셋을 했을 경우에 타업 이백칠십이, 직타 오백오십, 신수변이력 천이백까지 챙기기 때문에 한벌 장비를 하셔도 됩니다. 심지어 환웅의 깍지 구성도 명중률이 육이나 돼요. 근데 환웅의 팔찌 같은 경우에는 일밖에 안 되죠.
그래서 환웅의 깍지 구성까지 착용을 하시면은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뭐 환웅의 깍지 구성을 갖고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잠깐, 이건 편집. 자, 아무튼 명중률이 부족해서 탐의 화신이나 피케이가 힘드신 분들은 환웅천궁 구각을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